아,
갑니다.
왔습니다.
Thank you.
맛있겠습니다.
아, 이거 내 거야?
야,
아, 이거 꿀이지.
맞아.
어허.
근데 이거 좋아하는 거 그냥? 엄마 이건 뭐야? 어, 뭐야 이거?
두리안이야, 두리안.
Thank you. Thank you.
이거 내 거 아니야?
잠깐만, 나 사진 좀 찍자.
어? 엄마 잠깐만, 내가 이거 좋아하는 거야.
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먼저 먹어볼래?
이거 젤리 같은데?
이게, 이게 혼합이지, mix.
어, 어. 그 양 얼만데 이게 천 원짜리라서.
양이 얼마 안 돼.
어, 너
이거는 초코 맛이고
이거, 이거, 이거 얼음 어떻게 먹는 거지?
얼음 여기 넣어서 먹으면 되는데
이거는 젤리 맛.
어.
엄마 이거는 초코 맛인데, 엄마.
뭐 그냥 먹어도
어, 어, 유나야. 어, 어, 어.
아빠 이거는 초코 맛인데 이거는 젤리야.
정말? 이것도 뭐, 여기 있는 것도 먹어봐, 유나.
음, 음. 아니 겁나 맛있네.
음, 맛있다.
음, 와, 이거 너무 맛있는데?
엄마 이거,
너무 맛있다고?
어,
엄마 이거 젤리냐 이거 젤리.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이게?
푸딩, 푸딩. 너무 맛있다. 두부, 이건 두부.
엄마 이게?
이거 푸딩, 이거 두부.
음, 두부구나.
엄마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젤리 않던데?
음, 그건 젤리야.
유나야, 너 단 거만 이렇게 잘 먹고, 밥 좀 잘 먹어라, 추이나.
어디?
응? 휴지가 하나 없는데? 내 휴지 다 썼어.
와, 맛있다.
응? 아니네. 휴지 더 있는데?
두리안 이제 올려볼까, 한번?
아, 여기 인터컨티넨탈에서 배, 배달시켜야겠다.
엄마, 근데 이것도 치즈 맞아?
엥?
응? 엄마,
이렇게 먹어볼까?
음. 얼음 좀 넣을까? 너무 밍밍하나?
이거 초코다, 이거 초코. 마, 이거 초코네.
별로야? 두리안?
난 아직도 모르겠다.
마, 왜, 웬?
좋아? 좋다고? 똑같은 걸 먹었는데 좋다고?
엄마, 이 빨간 것도 젤리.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다 갈아놨지? 이렇게 해야 먹기가 좋나?
엄마, 빨간 것도, 엄마, 빨간, 엄마,
섞지 마라잉.
응? 응, 맞아.
빨간 것도 젤리야?
응, 먹어봐.
응, 나도, 나도 먹어볼래.
먹어봐.
뭐니? 뭐니? 이거 뭐니?
나 왜? 묻었어?
조금 흘렸어.
얼음 좀 해볼까? 이 팥도 들어간다.
이 맛이 맞아? 두리안?
응,
듬뿍 넣어서 먹어보자.
응,
이 젤리가 더 맛있어. 빨간 젤리보다 검은색 젤리가 더 맛있어.
응.
두리안만 따로 먹어봐.
왜?
무슨 맛인지, 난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그냥. 따로 줘봐.
나도 좀 먹을래.
야, 먹어봐, 그러면. 너도 다 해봐라. 짠!
응?
<laughs>
별로야?
응. 별론데?
엄마 맛있, 엄마 맛있는데?
응, 별로야. 난 이게 제일 맛있구만.
넣지 마.
얼음 너무 더 맛있어, 유나야.
아니, 넣지 마.
아, 넣지 마.
응, 배 아플라.
알았어, 넣지 마.
아, 아빠는 저거 먹어야지. 이게 내 거잖아.
하지 마면 뭐야, 유나야. 내, 내 기준은 껌담이거든. 껌담 하나 삼십오란 말이야. 이게 삼십오야. 그러니까,
그래도 껌담은 그 길바닥에 사고 있고.
붙었네. 엄마, 엄마랑 같이 먹으니까 자꾸 붙은다.
진짜 싸다고, 내 말은. 싸다고, 이거 보조, 디저트, 디저트가 더 비싸더라고, 보통은.
음.
이거, 이거 이십오야.
아, 요, 이 위치라서 그런 거 아닐까?
내 말은 이거 받아가지고 이 가게, 가격이 운영이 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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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위치 때문이 아닐까? 여기 막 그렇게 번화가는 아니잖아.
음, 음, 두리안 맛이 배웠잖아, 인실이. 혼자 먹어.
아빠, 이건 같이 나눠 먹자.
<laughs> 응, 아, 아, 아빠 못 먹겠어, 이거. 두리안 냄새가 나서 못 먹겠어.
아빠, 나 젤리 좋아하는데 이 젤리.
어? 먹어, 뭐, 그래도. 밑에도 있네.
조금 더.
아빠, 거, 아빠 거 좀 먹자.
그- 그냥 썰어주는 두리안일 줄 알았는데. 그게 좀 아쉽네.
음. 아, 여기가 털이 딱딱하다. 우리 왜 그 공차에서 먹던,
어, 공차에서 먹던 그거보다 딱딱하네.
음.
아빠 이거 맛 없다며.
두리안 냄새가 나, 유나야. 처음에 되게 맛있었거든?
응.
엄마가 자꾸, 엄마가 자꾸 이기적으로 자꾸 두리안을 탔어, 여기다가.
아, 나, 나 위, 안 탔어. 나 위에 얹어 먹었어.
아까 야, 잠깐 얹었잖아. 그거 안 녹냐, 그러면 거기에? 혼자 먹겠다는, 혼자 먹겠다는 그게, 어, 왜?
아빠, 엄마한테 좀 혼나지 마라. 나한테도 혼나고 엄마한테도 혼나고. 아빠는,
알겠다, 안 할게.
아빠는 나한테 진짜 많이 화가 나네.
이래,
맛있지 않아?
혼난 거 아니거든?
어?
맛있지 않아?
이거?
나 혼난 거 아니거든?
응. 냄새도 안 나는데. <clears throat> 이상해? <clears throat> 크리미하고 맛있지 않아?
무슨 맛으로 먹는지 알겠다. 나, 내, 내 스타일이 아니다. 어, 이거 되게 맛있나 봐.
그럼 얼마냐? 삼십이, 삼십오, 육십칠에 구였나?
칠에, 칠십오네, 칠십오네.
칠십육.
응.
아, 칠십육이네, 미안하다.
칠십육이면은 사천 원이네.
어.
와.
맛있었냐?
응.
어디 가서, 어디 가서, 어, 야, 야, 아, 그러니까 교육이 잘 안 되네.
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엄마, 수지 있거든.
그래, 휴지에 닦는 거야, 유나야. 옷에 닦지 말고.
이건 또 어디서 났냐?
왕복, 왕복 오백인 같은데.
엄마, 이러다 내 매니큐어 떨어지겠어.
아, 이백오십 나온다. 편도 이백오십 나온다. 봐봐. 이백사십구.
아, 오백?
아, 그럼 오백이면, 어, 어, 어.
뭐 좋은, 좋은 차 보면 되겠지 뭐.
그럼 오백이 맞는 거야. 왜냐면은, 그냥 기다려줄까, 얘가. 근데, 우리가 올 때는 다시 일로 온 게 아니잖아. 맞지?
응, 응.
올 때는 어디 가야 되지?
레스참.
내참.
어, 레스참 호텔.
아,
냄새가 덜 순하네.
유나 먹어봐.
어, 이래, 잠깐, 그걸, 안, 안 뜨겁겠어?
뜨거운데?
이게 두고 먹어, 두고 먹어.
먹어보고 맛있는지 말해줘.
맛있는데?
맛있어?
엄마. 음?
응?
근데 이거 구두 같지 않아?
어, 구두 같다. 여기 라떼 맛집. 오늘도 맛있었다.
오늘도 맛있어.
내부는 대충 이런 분위기입니다.
엄마, 나 오늘 행복해.
오늘 행복해?
응.
우리 이제 원숭이 보러 갈까?
음.
오늘 외모 체크 안 하고 나왔네.
아, 맞네.
재밌어? 꿀꿀. 유나 앉아. 어, 네, 베이비. 아, 체, 체크인 안 하고 택만 붙이고 왔네.
식택이.
유나 바나나 한 개 먹을래?
나 반. 어. 이 껍질.
원숭이 섬 안에서보다 밖에서 사는 게 더 싸다고 해서 삼십 주고 샀습니다.
오, 내가 딸 수 있겠는데.
음. 저기는 매표소. 유나는 일 미터 십이 아직 안 되는데 프리였어요.
엄마, 이거 빠졌잖아.
어?
그냥 이렇게 먹을까?
어, 그렇게 먹어. 아, 순발력. 엄마의 순발력. <laughs> 맛있어? 엄마도 한 입 줘봐. 맛있, 맛있다.
음.
맛있네.
음.
달콤하네.
왜 맛있어?
비타민 B를 사, 약국에서 사야 되나?
비타민 B?
어. 과일에 많이 들었나?
비타민 B를 아닌가? 새벽 아이가.
아, 뜨겁해져서. 지금은 몇 시인데?
지금은 한 시간.
<laughs>
똑같아.
응, 똑같은 옷 입었네?
엄마, 바다 무서워. 아, 나 안아줘. 나 무서워.
알아줘.
아, 나 무서워.
유나, 날씨 그 색깔 괜찮겠어?
뭐?
색깔 괜찮겠어?
반대로 갈 거니까 햇빛 안 들겠지?
뭐, 너 하얗네.
엄마.
거기도 우리 한번 찍어주이소. 아, 머리. 아우, 차가 못 튄다.
아차, 아차가.
백 퍼센트 한국 사람이다.
어?
백 퍼센트 코리안이다.
왜, 왜? 오빠 바로 옆에 있잖아. 저 커플 빼고는 다 한국 사람. 몽키 아일랜드 도착. Welcome, Monkey Island.
그래서 어, 갈래.
Welcome, Monkey Island.
멍게.
가자. 아빠 손 딱 잡아.
아빠 옆으로.
알았어, 나 받아, 안 받아.
아, 원숭이 있는데.
진짜 여기서 진짜 해수욕하고 노는 것도 괜찮겠다. 일찍 들어와서.
그러게, 그러게.
여기 공원.
시대는 사람 많은데.
어.
근데 여기 공원에 왜 이렇게 재밌는 것들 많아?
거기가
거, 거기 할까?
지금 바로?
여기서 좀 더 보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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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땅콩은 줘도 되고 애, 애한테 먹이 그거 하지 말고 원숭이 만지지 말래, 유나야.
어, 어.
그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 땅에다 주라. 유나야, 줄 때는 땅에다 줘야 돼.
어.
알았지? 그냥 원숭이 만지면 안 돼. 음.
이렇게 손에 주지 말고 이렇게 땅에 이렇게 주래.
땅에다가 놔줘. 할 수 있어? 연습해볼래?
던질래.
어, 던져. 유나는 말 안 해도 던질걸.
던져, 그래, 던져. <laughs>
엄마, 무서운 원숭이도 있어.
어.
나 무서운 원숭이한테 안 줄래. 나 착한 원숭이한테 줄래.
정탈대야? 어? 이십만 동. 만 원.
어?
만 원?
만 원?
<gasps> 만 원?
에?
와우.
아, 아.
만 원. 정확히는 만 원. 만 원.
유모차가 있었으면 걸었을 텐데. 해도 안 나고.
예.
아, we have banana.
어, 아, 무서워.
괜찮아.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아, 근데 걸으면 진짜 많이 걷겠다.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어, 어.
저기다, 그치?
아빠.
봐봐.
아빠.
우후.
봤어?
어. 아빠 떴다. 떴어.
됐다. 됐다.
막 쫓아와. 받아 먹고 싶어가지고 막 쫓아와.
어, 어, 어. 아, 근데 벽이 좋게 돼 있는데, 지나가면 못 보겠다.
어.
아빠.
봤어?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던져줘.
알았어, 알았어.
유나가 던져줘.
나도, 알았어, 알았어.
내가 던져줘. 아, 어쩌지?
아, 여기 계속 있어, 원숭이. 어, 사람 엄청 많네. 얘네 먹고 있다, 벌써.
그래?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나 던져줄래, 멀리에서.
어.
나 멀리에서 던져줄래.
Stop here. Stop here. ten minutes. ten minutes.
엄마,
ten minute.
Food for monkey.
말이다, 말, 말이다, 말, 말이다.
Yes. You go. You go monkey show. Okay.
아, 말이다.
너, 너, 너 멍청.
We,
No monkey show.
엄마 조심해, 말이
예.
Stop here. ten minutes.
있어.
ten minute.
ten minutes. Food for monkey.
엄마 조심해, 말이
아,
Food for monkey.
있어.
그 monkey한테 food, 음식
Monkey food.
예.
Yes. Okay.
주라고, 어.
엄마 조심해, 말이 있어.
Stop here. ten minutes. Yeah.
내려, 이쪽으로 내려.
말이.
Okay.
엄마 말이. 엄마 말이 있어, 말.
절로 가서 바닥에 던져줘 볼까? 저기 가서 원숭이 밥 줘보자.
엄마 너무 무섭단 말이야.
유나야, 던져볼래, 유나가?
아우, 소똥.
자. 유나 던져야 돼. 들고 있으면 안 돼, 유나야.
들고 있으면 안 되고 이렇게 축 던져야 돼.
오십오 분.
어, 원숭이다.
<laughs> 유나 원숭이 있는 데다 던져야지. 뭐 어디 수류, 수류탄 던지듯이 치유나.
가서. 유나.
<laughs>
무슨 있으면 던져.
어?
아, 여기 있다.
던져봐, 던져봐.
먹은다.
원숭이 먹는 거 보자.
먹은다.
껍질 까서 먹는다.
엄마, 원숭이는 일부러 껍질 까서 먹나 봐.
어. 응.
맞아. 우와. 유나가, 유나가 준 거 먹고 있어.
아, 맞네.
잘 먹는다, 그치?
응.
귤도 줘볼까?
귤 먹- 먹나 보자.
아, 아,
뭐 어디다 던지는 거야?
귤 먹나?
어, 어, 귤 먹는다. 유나야, 귤도 먹는다.
귤도 먹는다.
껍질 잘 깐다.
와, 귤도 잘 까네.
아, 나 무서워.
어, 그니까 아빠, 아빠 같이 했어.
소똥 냄새야.
소똥 냄새야? 별로 잘 까먹네.
어. 맛있지?
맛있지?
음.
바나나보다 귤이 더 달지 뭐.
아따, 요 동네 귤 잘하네.
나도 귤 줘볼래. 나도 귤 줘볼래.
그럼, 그럼 윤아야, 근데 손에 들고 있으면 안 돼.
응.
던져야 돼. 이거 뒤에도 있다. 봐봐.
어, 뒤에 쟤한테 던져볼까?
뒤에 봐봐.
아, 너무 무서워.
던져봐, 던져봐, 던져봐.
쟤한테 던져봐.
응. 여기에서 먹는다. 쟤도 잘 까네.
잘 까네.
가자.
뭐 껍질도 먹는다.
껍질 안 먹어. 껍질 벗기던데?
손이 가벼워지고 있다. <laughs> 에이, 바나나 먹을래?
아,
난 귤.
유나는?
아, 나 귤 먹을 거야.
이야, 어?
너무 높지 않아? 너무 높지 않아?
뭐가, 파도?
어.
이거 하나도 안 높다. 그저께 탄 거 이거보다 훨씬 높았다.
어.
가자.
유나 발 다 베려서 어떡하냐?
잘 씻으면 되지.
사십삼 분이네?
배 타고 가야겠다, 뭐.
아빠 여기, 아빠 다 젖었는데 어떡해?
어, 그래? 가자, 그럼.
If you go to in the Vĩnh Sanh in J J one hundred dollar family in the uh, very cheap.
하하하하하하. <laughs> 삼십 퍼센트 싸네. 어, 여기, 여기 좀 멀긴 멀다.
어, 음,
어, 탄중 two is in the downtown?
The uh, uh, no near near Tan Chung one, near Tan
Near? 아,
near, 아,
Chung two, only one bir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잘 돼가지고 two도 있나 보네.
음, 음. 좀 멀네, 여기는.
어, 뭐 일단 찍어놔.
오, 오호.
카드.
You if you want eat something in the you uh, Cao Talk me.
예.
I recommend I send in Cao Talk many many the re, your red uh, in the restaurant in the anything eat something. Cao Talk for you.
어.
카카오톡으로 보내준다고?
Uh, very cheap, very good,
아, 아,
very delicious in the Tan Sương seafood local.
오호.
Nha Trang, cheap, delicious. Yeah.
어, 아,
아,
You ask me, I uh, Cao Talk you in the recommend restaurant. Good.
음.
No com commission model.
커미션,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yeah, yeah.
아, I know.
You taxi driver.
음.
그저께 그 기사도 받았겠다.
받았겠다.
Yeah, very good.
어.
Yeah, because you friend me.
하하하하.
Uh,
You pay me.
yeah. Vĩnh Sanh seafood. Oh, very expensive. Uh, Chay Chay seafood, very expensive.
제이제이 seafood.
Uh, Korea.
어. 음.
잘 쓰면 돼?
아, sea salt 커피가, sea salt 커피가 사천 원, 티라미슈 육천 원, 코코넛 삼천오백 원, 블랙커피 오천 원.
이건 뭐지?
코코넛 커피가 오천 원.
그래,
이건 뭐지?
블랙, 블랙 코코넛.
블, 블랙커피, 어, 블랙 코코넛 커피.
블랙 코코넛.
이건 뭐지? 이거 섞는 건가?
아, 근데 여기 되게 여기 아주 종교색이 짙은 곳이었네.
섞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엄마 이거 섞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거 커피야, 커피야.
아, 조금 남았네. 조금 더 봐봐. 좀 남았네.
엄마 주려고?
아. 이.
아, 뭐야 너.
<laughs> 이.
엄마 줘라.
엄마 입속에 넣어진다.
응?
<laughs>
응? 음, 유나가 주니까 더 맛있네요.
내 손가락은 더 맛있어. 나도 먹을래. 엄마 입속으로 들어갑니다. <laughs>
<laughs> 나 저쪽에서 해.
엄마.
유나가 노래를 몸으로 표현하고 있어.
근데 근데 신발로 엄마 아빠 옷에 발, 밟으면. 어, 여기도, 어, 여기.
수건으로 만든 곰인형이네.
아, 여기도 좀 너무 좋다, 이게. 봐봐.
응? 와. 아, view는 여기가 더 재밌네. December보다.
봐봐, view, 이, 이쪽 view도 너무 좋다.
오.
거미양, 거미양, 거미양.
거미양.
오, 여기는 필터가 자체적으로 다 부착이 돼 있습니다. 색이 어떻게 변할지. 좀 촌스러운 느낌? 그렇게 세련된 호텔은 아닌 것 같음. 어, 오빠 이 물 free 아니다.
아, 그래?
어, 이십. 천 원이다, 천 원.
좋지. 여기야?
어, 여기 앉으래.
한국 사람 어떤데?
<laughs>
<laughs>
잠깐만.
새콤해?
먹어봐.
음, 어, 맛있네.
우리 둘이 짠 좀 하자.
우리 둘이 먼저 짠해?
어. 근데 아빠 엄마.
짠! 나트랑식 반새우.
나 이거 안 먹었어.
아, This is the fish.
바질 볶음밥. <laughs> 뱀장어. 이게 뱀장어 아니잖아. 먹어봐봐.
이거
내장, 내장인 것 같은데?
내장?
올해 한참 먹어야겠다. 양이 많아서. 밥을 한번 먹어보자. 밥, 밥, 밥 먹어봤어?
어.
어땠어?
근데 간이 하나도 안 돼 있어서.
아, 그래서 간장 줬잖아, 왜.
어, 어, 어.
야, 우리 되게 잘 먹는다.
응?
우리 되게 잘 먹는다. 양이 많은데. 씨, 술 안 먹으려고 했는데, 아. 맥주 계속 먹어도 되나? 연, 연짝으로 이렇게.
아, 근데 많이 안 먹는다, 이가. 맨날 먹고 있긴 하지만 조금씩.
아빠. 아빠.
내일 좀 많이 먹을까, 이거. 내일 소주 먹을까, 이거. 어, 유나야.
아빠. 그러다 아빠 몸속에서 알코올 나온다.
입구.
몸속에 <laughs> 알코올 나온다고? 그래, 유나야. 피 대신 술이 흐를 거야, 몸속에. 내일은 딱 각 일 병 어때? 오빠는 뭐 컨디션 괜찮으면 두 병 먹든지.
아빠 술 좀 그만 먹어.
근데 아빠가 술을 얼마나 먹었다고 그만 먹으래.
아빠, 이러다 아빠 몸속에 술이 가득 차겠다. 모기가 나, 나를 쭉쭉 빨아먹는 것 같아. 나는 모기가 제일 무서워. 모기 나쁘다, 그치? 나는 모기랑 친구 안 될래.
국산 김치. 달고 시고 안 맵고.
확실히 더운 나라는 달게 먹는다.
아, 근데 되게 이거 되게 맛있네. 달고.
근데 살짝 매, 매운맛이 살짝 있지?
어.
이 집의 단점은 뭐 시키 넓어가지고 뭐 하나 시키면 오래 걸리네.
어? 이거 먹고 오늘 잠 잘 자면 없어져.
엄마, 뭔가 이게 없어지는 느낌인데?
정말?
엄마, 이거 빨리 없어지네. 아빠, 좀 봐줘라. 엄마도 봐줬는데.
아직 조금 있어. 그래, 고기 좀 더 먹어야겠다.
아.
고기 더 먹어야겠다, 이거. 베트남 처음 갈 때 제일 궁금했던 음식이 짝까라봉이었어.
그 여행 가기 전에 이제 알아봤을 때
어. 그 베트남 여행 책을 하나 샀는데 거기에 소개된 음식 중에 짝까라봉이 있더라고.
나는 진짜 전혀 관심 없는 <laughs> 메뉴다.
그게 가물치 튀김 요리였어.
음.
엄마 신발 안 신고 가는 거야.
아, 그런가 보다.
신발 다 벗고 있어, 친구들이.
엄마! 응?
조심해.
뭐 미끄럼틀가 있어.
어.
들어갈 수 있나 봐. 어, 저거 재밌겠다. 아, 저게, 여기 더 재밌겠다. 엄마, 근데 이거 들고 갈 수 있을까? 아, 진짜 재밌겠다. 아, 차가. 아, 물 있었구나.